선수를 클릭하고 유사선수 100명을 찾아서 만드는 유사선수 스쿼드. 팀 컬러를 통해 한 능력치 최소 +6 올인 스쿼드 3종. 민첩성 +6 현역 유벤투스 1조 스쿼드. 스트라이커 캡 레반도프스키 유사선수 UT 두샨 블라호비치 오카. 공미 UM 지네딘 지단 유사선수 아이콘 파벨 네드베드 오카. 왼쪽 미드필더 23 UCL 앙투안 그리즈만 유사선수 아이콘 델피에로 오카. 오른쪽 미드필더 BTB 세르주 그나브리 유사선수 24 노미니 페데리코 키에사 오카. 왼쪽 수미 아이콘 프랑크 레이카르트 유사선수 BWC 폴 포그바 오카. 오른쪽 수미 23 UCL 주앙 칸셀로 유사선수 UT 후안 콰드라도 6카. 왼쪽 풀백 데일리 차트 왼쪽 풀백 6위 RTN 호제리오 7카. 왼쪽 센백 24 토티 테오 에르난데스 유사선수 UM 알렉스 산드로 오카. 오른쪽 센백 UT 뱅자맹 파바르 유사선수 24 마드워커 다닐로 오카. 오른쪽 풀백 SPL 리브라멘토 유사선수 24맨지 미레티 7카. 키퍼 라이브 티보 쿠르투아 유사선수 EBS 보이치에흐 슈체스니 7카. 크로스 +7 2024 스위스 2조 스쿼드. 스트라이커 CC 이반 페리시치 유사선수 EU24 루벤 바르가스 7카. 공미 24 토티 페데리코 발베르데 유사선수 24 마드워커 지브릴 소보 8카. 왼쪽 미드필더 BOE 이반 페리시치 유사선수 24맨지 리더 8카. 오른쪽 미드필더 데일리 차트 왼쪽 미드필더 5위 BOE 제르단 샤키리 7카. 왼쪽 수미업 에마뉴엘 푸티 유사선수 24 마드워커 로드리게스 7카. 오른쪽 수미 22 UCL 로드리 유사선수 24 마드워커 파비안 셰어 7카. 왼쪽 풀백 LH 잔루카 잠브로타 유사선수 WC22 스티븐 추버 8카. 왼쪽 센백 24 토티 버질 반다이크 유사선수 EU24 마누엘 아칸지 6카. 오른쪽 센백 24 토티 버질 반다이크 유사선수 24 마드워커 니코 엘베디 7카. 오른쪽 풀백 TKL 차두리 유사선수 WC22 실반 비드머 7카. 키퍼 라이브 티보 쿠르투아 유사선수 24 노미니 그레고르 코베로카. 크로스 +7 2024 오스트리아 2조 스쿼드. 스트라이커 캡 레반도프스키 유사선수 23 UCL 아르나우토비치 8카. 공미 CC 이반 페리시치 유사선수 24맨지 비머 8카. 왼쪽 미드필더 22 UCL 케빈 더브라위너 유사선수 UT 마르셀 자비처 5카. 오른쪽 미드필더 EBS 토마스 밀러 유사선수 HG 바움가르트너 8카. 왼쪽 수미 DC 젠나로 가투소 유사선수 22 UCL 크사버 슐라거 8카. 오른쪽 수미 23 UCL 주앙 칸셀로 유사선수 23 UCL 자이발트 8카.
왼쪽 풀백 EBS 조르디 알바 유사선수 LH 데이비드 알라바 8카. 왼쪽 센백 DC 세르히오 라모스 유사선수 DC 크리스토퍼 트리멜 7카. 오른쪽 센백 SPL 안토니오 리디거 유사선수 EU24 슈테판 포슈 7카. 오른쪽 풀백 RTN 나다니엘 클라인 유사선수 BOE 슈테판 라이너 8카. 키퍼 22PL 알리송 유사선수 BOE 다니엘 바흐만 8카. 유사선수 분석을 통해 궁금한 squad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